연트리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저의 목표가 아름답게 건강해지기입니다. 작년에 제가 다른 관리는 못했어도 정기적으로 웰니스 데이는 가졌었는데요. 몸이 겉으로만 아름다워지는 것이 아니라 속으로부터 건강해서 항노화, 그다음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진정으로 오랫동안 아름다워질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저의 첫 번째 웰니스 데이에는 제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웰니스 브랜드 르버덴에서 고요 웰니스 더 한남이라는 장소에서 같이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그 웰니스 테라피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처음에 들어갔더니 아주 조용하고 고요한 장소로 이동을 하게 해주셨고, 그다음에 거기 앉아있으니까 따뜻한 차를 주셨는데 고요한 장소에서 티를 이렇게 마시면서 앉아있으니까 마음의 안정이 되더라고요. 차를 다 마실 때쯤 향초를 고를 수 있도록 향초를 가지고 오셔서 제가 이렇게 향을 맡아보면서 어, 이 테라피를 위해서는 이 향을 쓸게요 라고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어, 르버덴의 이 향은 진짜 매력적이고 너무 깊어서 제가 좋아하는데, 시그니처 향은 프랑스 출신의 세계적 조향사 master perfumer 크리스토프 로다미엘이라는 분의 손에서 탄생을 했다고 해요. 공간에 들어오자마자 나는 이 초록색 나뭇잎 향기와 이제 약간 스파이시한 향이 아주 자연스럽게 건강한 기분을 느끼게 한다라고나 할까요? 제가 이전에 웰니스데이에서도 저의 그 반신욕 루틴을 항상 보여드렸었는데, 저의 이 웰니스데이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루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반신욕입니다. 특히 제가 좋아하는 르버덴의 이 bamboo salt를 넣으면 아주 짧은 시간 목욕을 하더라도 이렇게 짬이 쫙 빠져서 너무 좋아하는데, 거기다가 저는 기분을 좀 더 내고 싶을 때는 이 body bath를 물이 나오는 동안에 이렇게 부으면 거품이 나기 때문에 그거를 저는 꼭 해요. 이번 그 테라피에서는 꼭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좀 특별히 부탁을 드려서 거품을 좀 내서 목욕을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목욕이 아니라 목욕을 통한 body ritual therapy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죽염 성분이 들어가면 일단 몸의 노폐물 배출이 좀 더 빠른 시간에 잘 되기 때문에 저는 반신욕을 하실 때는 꼭 뭐 bamboo salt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솔트를 꼭 넣어서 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제가 또 목욕만큼 좋아하는 게 마사지거든요. 그런데 마사지를 저는 너무 압이 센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목욕 후에는 내 몸을 좀 정리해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이 therapist 분께서 정말 과하지 않은 압력으로 몸에 있는 전반적인 순환을 도와줄 수 있도록 잔 근육을 이렇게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붓기를 빼주시는 그런 마사지를 해주셨어요. 저는 연트리 여러분께 꼭 권해드리고 싶은 건 목욕 후에는 너무 과한 마사지나 압이 강한 마사지보다는 이처럼 부드럽게 내 몸을 순환시킬 수 있는 그런 마사지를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다음에 있었던 건 정신적인 건강을 위한 singing bowl therapy였어요. 어, 예전에 제 컨텐츠에서 켄달 제너가 사운드 볼을 통해서 본인의 웰니스의 어떤 그런 정신적인 수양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한 적이 있었었는데, 어, singing bowl이 이렇게 귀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이렇게 울린 다음에 머리 위로 이렇게 해서 땅 하고 마지막에 쳐주는데 그 소리가 밑으로 쫙 내려오면서 정말 뇌파가 안정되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어, 우리의 뇌는 실제로 경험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상만으로도 그 뇌의 그 부분이 활성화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meditation을 할 때마다 늘 뭔가를 상상하는데 이번에는 흙냄새와 그다음 풀냄새를 맡는 그런 기분을 한번 상상했더니 마치 이게 숲에서 맑은 기분으로 그런 힐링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르버덴의 아주 향이 좋아서 더 기분이 좋았던 로션 마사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는 어떤 특정한 장소, 그런 새로운 장소에서 또 웰니스 데이, 그다음 웰니스 테라피를 받는 것을 너무나 추천을 드리지만 꼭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죽염 목욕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명상이라든지 singing bowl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도구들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웰니스 루틴을 만드는 건 어떨까요? 하이엔드 트렌드 인사이트를 읽어드립니다. 김자연의 트렌드 리더와 함께 언제나 트렌디하세요.